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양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과 배나래
박선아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건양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서 특성화 과정을 개설한다고 하는데요. 교수님, 어떤 과정을 개설하게 되는지요?
사회복지 실무 전문가 양성 과정이고요. 아마 전국에 있는 대학에서는 아마 최초로 개설되는 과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사회복지 실무 전문가 양성 과정은 어떤 목적을 가진 과정입니까, 교수님?
네, 정말 사회복지사가 된다면 실무 능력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교과목에 대한 학습 증진이 첫 번째 목표가 되겠고요.
네. 네.
두 번째는 사회복지사 실무 사전학습으로 역량을 강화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실무 능력 강화가 이루어지게 되면 아무래도 취업 활성화가 이루어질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다양한 이런 학습 방법을 통해서 학습장들의 이런 학업 성취 지원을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회복지 실무 전문가 양성 과정은 사회복지사로서 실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과정이 된다라고 어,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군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사회복지 실무 전문가 양성 과정의 내용을 다 이수하신 학습자분들에게는요, 졸업 시에 우리 건양사이버대학교 총장 명의로 수료증이 발급되겠습니다.
사회복지 실무 전문가 양성 과정을 수료하려고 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교과목을 수강해야 되고 또 실무 특강을 무엇을 들어야 하는지 자세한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는 사례관리론이고요. 두 번째는 사회복지 윤리와 철학, 세 번째는 지도감독론, 그리고 복지시설 설립과 운영, 그리고 사회문제론, 마지막으로는 사회복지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가 되겠는데요. 이런 교과목 여섯 과목을 수강하시고 저희가 심도 있는 연구를 통해서 정말 사회복지 현장에서 어떤 실무 능력에 대한 특강이 필요한가 저희가 좀 연구를 해서 네 가지의 실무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는 사회복지기관 회계 실무 익히기, 두 번째는 사회복지 인권 감수성 기르기, 세 번째는 사회복지기관의 윤리적 딜레마 관리하기, 마지막으로는 사회복지 프로그램 계획서 작성하기입니다.
사회복지학과 관련 과목 여섯 과목을 수강을 하고요.
네.
그리고 실무 특강 사 회를 수강하는 거라고 설명을 주셨는데요. 네. 교수님, 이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겠죠?
네, 맞습니다.
예.
저희가 사이버대학이잖아요.
예.
그래서 언제든지 또 이런 실무 능력을 또 오프라인으로만 진행하시면 우리 학습자님이 원활하게 듣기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온라인으로 제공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건양사이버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사회복지 실무 전문가 양성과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아본 사회복지 실무 전문가 양성과정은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 유익하고 그리고 도움이 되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함께 인사드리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